오늘이 새 날이고 새 책이고 시작이다. 기대감과 설레임으로 시작하자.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5년 11월 14일 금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학원 1445일째가 아니라 저는 339일째가 되는 날입니다. 저는 사업가 겸 유튜버 겸 작가 겸 강사인 행복한 새싹구독이 스카이하우스의 스카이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아침 고명아님께서는 모든 성공에 필요한 2년, 2년 동안 이앙 물고 그냥 콱!의 지혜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처음 일을 시작하면 2년은 죽도록 일하라고 하셨습니다. 엔비디아의 젠슨 황도 페이스북의 마크버그도 스티브 잡스도 초반 2년은 오로지 일만 했다고 합니다. 우리도 2년 동안 아무 생각하지 말고 일에 집중하며 일에 몰입해 봅시다. 이 인연이면 내 평생이 해결된다 라고 생각하고 죽도록 해봅시다. 발전된 나로 만납시다. 오늘도 독서하고 글쓰며 몰입하는 하루로 살아냅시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아침 긍정학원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1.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아침 긍정학원을 통해 열정을 꾸준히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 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고 부자들의 악플을 읽을 수 있으며 DNA가 솟아났다. 7. 영어로 아침 긍정학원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8. 나는 저녁 9시까지 먹는다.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9. 이렇게 2년을 몰입하며 내 제품을 개발했더니 내 제품이 전 세계인들이 찾는 제품이 됐다. 10. 이러한 나의 성장 과정을 책으로 출간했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1위가 되었고 해외로 수십만부가 수출됐다. 10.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